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 alpha brush, alpha brush의 falloff 기능을 이용해서 뭔가를 직접 만들어 보고 그거를 만들면서 요 사용법에 대해서 확실하게, 확실하게 이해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만들 개체는 반지인데요. 반지를 만들려면 일단 여러분들이 뭔가 개체를 이용해서 뭔가를 만들려면 먼저 이 원근감이 제대로 적용이 됐는지 안 됐는지를 화, 확인하셔야 돼요. 안 그러면은 잘라도 똑바로 잘라지질 않습니다. 그래서 왼쪽 맨 끝에 카메라 모양 누르고 perspective가 켜져 있는지, 켜져 있으면 점점 점점 작아 보이는 효과가 들어가기 때문에 똑바로 잘라지지 않습니다. 그 옆에 있는 건 눌러서 실제, 실제 크기로 작업하겠다는 거를 먼저 알려주고, 그 다음에 symmetry 값이 켜져 있는지 꺼져 있는지 그거 확인하고, 서브 값이 켜져 있는지 꺼져 있는지를 확인해야 작업할 때 당황할 일이 없을 겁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이 아래 wireframe을, 프레임을 눌러보면은 기본적으로 이 면에 잘라지는 개수가 보이는데요. 이게 너무 크면, 이게 너무 크면 모자이크처럼 부자연스러운 개체가 만들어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거를 조금 더 세밀하게 작업하기 위해서 바둑판 모양 누르고 subdivision을 여러 번 해서 이렇게 math will be 어쩌고저쩌고 해서 이렇게 나오는 거는 너무 많이 자르면 용량이 늘어난다는 얘기인데, 그거 정도 해줘야 이 개체를 변형했을 때 매끄러운 느낌이 나게끔 작업할 수가 있습니다. 와이어, wireframe 끄고, 자, 이제 준비가 됐으니까 오늘, 오늘 만들 게 반지 모양입니다. 알파 브러쉬의 falloff 기능을 이용해서 이 falloff는 요 맨 위에 있는 선이 보이는 거고 점점점 안 보이게끔 하는 거라는데, 요거를 설명만 듣고 이해하는 거와 이 기능을 이용해서 직접 뭔가를 만들어 보는 거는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. 자, 이 falloff 기능을 이용해서 이렇게 뾰족한 거를 했다. 그러면은 뾰족한 거 선택하고 스탬프를 선택한 다음에, 아, 먼저 스탬프를 선택을 해야겠네요. 이 오른쪽에 stamp tool을 선택한 다음에 stamp tool에서 알파, alpha brush를 이용하기 위해서 첫 번째 거 누르고 falloff에서 뾰족하게 튀어나온 거, 그러면 그려보면은 이거를 높이면 커지고 낮으면 좀 낮게 작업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제 가운데 부분을 반지로 만들 거기 때문에 마스크를 씌워야 돼요. 마스크, 근데 셀 마스크는 선택하는, 마스크를 선택하는 기능이니까 셀 마스크하고 어떻게 선택하겠느냐, 올가미로 선택하겠느냐, 도형으로 선택하겠느냐, 뭐 라인, 여기는 사각형을 선택하겠습니다. 사각형에서 가운데 부분을 이 정도로 자르겠다. 그러면 가운데 부분이 선택이 됐어요. 요 선택된 상태에서 오른쪽 상단에 첫 번째 거 누르고 요 메뉴가 나오면 여기서 어떤 두께, 여기 shell thickness라는 요, 여기 두께가 너무 두꺼우면은 반지 모양이 조금 이상하니까 영 점 삼 정도로 해서 extract를 하면은 이렇게 옆에 요 주사위를 이용해서 보면은 개체가 하나 생긴 걸 볼 수가 있습니다. 다시 첫 번째 거 누르고 클리어, 그 선택한 영역 클리어하고 다시 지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요 가운데 부분 선택. 그래서 요 가운데 부분을 또 뭔가를 만들 텐데, 만들 때 날카롭게 깔끔하게 자를 건지 아니면 부드럽게 할 건지, 좀 약간 부드럽게 하겠다. 블러 한번 눌러주고 extract. 그러면 이렇게 보면은 두 개의 개체가 더 들어간 걸 볼 수가 있습니다.
왼쪽 세 번째 거 씬 메뉴 눌러서 보면은 sphere 개체 있고 mesh 두 개 새로 생긴 걸 볼 수가 있어요. 이 sphere는 필요 없으니까 sphere 삭제해버리고, 그 다음에 요 주사위를 이용해서 이렇게 보면은 개체가 두 개가 생겼어요. 이제 반지 모양이 얼추 됐으니까 stamp tool을 이용해서 반지에다가 뾰족한 거라든지 뭐 모양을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때 중요한 거는 옆에 요거 동시에 symmetry 값이, 옆에 symmetry 값이 켜져 있는지 꺼져 있는지를 확인하셔야 돼요. Symmetry 값 끄고, 그리고 왼쪽 두 번째 거 눌러서 falloff 메뉴에서 뾰족한 걸로 하겠다. 그리고 intensity 값을 조금 높여가지고 자, 이렇게 해서 보면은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나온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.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. 약간 돌려서 이 falloff 값을 조금 조정해 보도록 할게요. 이거를 custom으로 바꾸고 약간 더 뾰족하게 만든 다음에 확인해 보면은 또 이런 식으로, 그리고 이거를 가운데 거를 조금 내리고 옆에 거를 이렇게 올려서 이런 식으로 하겠다. 그러면은 이 falloff 값을 이용해 가지고 하면은 다양한 모양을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. 이 점을 찍으면 찍을수록 조절점이 생깁니다.
자, 이런 식으로 무늬를 줬으면 여기에 질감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 씬 메뉴 선택해서 두 번째 거 체크 밑에 거 선택한 다음에 개체의 질감을 바꾸려면 항상 왼쪽 밑에서 두 번째 거 눌러서 두 번째 줄에 은색으로 해겠다. Force Paint All 하면은 이렇게 바뀌는 걸 볼 수가 있고, 이번에는 첫 번째 거 누르고 두 번째 거 눌러서 금색으로 하겠다. Force Paint All 누르면 예쁜 반지가 이런 식으로 만들어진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falloff 기능만 이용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다양한 기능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. 오늘은 falloff 기능을 이용해서 반지의 형태를 바꿔서 꾸며보고 이해를 조금 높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